오면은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그러면서 21절에 너는 겨울전에 어서 오라. 지금 바울이 아들 디모데에게 겨울전에 꼭 보기를 소원하는 내용입니다. 자, 우리의 인생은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나눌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느 계절을 맞이하고 있습니까? 한번 옆에 있는 분에게 물어보세요. 성도님, 성도님은 지금 어느 계절에 지금 있습니까? 한번 물어보세요. 인생에 있어서 어떤 분들은 봄같이 정말 젊은 시절이 있고 또 여름이 있고 가을이 있고 겨울이 있어요. 그런데 누구에게나 겨울은 온다라는 사실이에요. 지금이 어느 계절입니까? 가을입니까? 겨울입니까? 가을입니까? 겨울입니까? 예, 가을에서 겨울로 지금 넘어가고 있죠. 저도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도 10대와 같은 봄의 계절이 있었어요. 그리고 질풍노도와 같은 20, 30대의 그 여름의 계절이 있고요. 지금은 가을을, 지금 인생의 가을을 저는 개인적으로 맞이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겨울은 갑자기 오는 것입니다. 예고하지 않다가 갑자기 여름이 엊그제 같았는데 또 가을 오다가 벌써 겨울이 왔어요. 그래서 우리는 신앙의 겨울을 지혜롭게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겨울에 동물들이 겨울잠을 자기 위해서 비축을 해놔요. 땅속에다가 다람쥐는 도토리를 저축하고 또 여러 가지 이 사나운 짐승들은 미리 단백질을 충분히 보충합니다. 곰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겨울에는 활동을 안 해도 살아갈 수 있어요. 우리가 영적으로 이 겨울을 준비하는 우리가 돼야 되는데, 특별히 바울은 자신이 로마에 가서 이제 죽을 것을 예상하고 지금 디모데를 겨울 전에 빨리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겨울 되면은 다 얼어버려요. 배가 올 수가 없어요. 몇 개월이 지나서 또 봄에 만나야 돼요. 근데 자기가 지금 언제 부를지 몰라요. 하나님이 자기를 순교의 제물로 불러갈지 몰라요. 그러니까 겨울 되기 전에 빨리 아들 디모데야 나에게 속히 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겨울을 맞이하는 것처럼 한 민족과 한 공동체에도 겨울이 올 수가 있어요.
북한도 지금 포를 이렇게 함부로 뻥뻥 쏘지만 이 김정은도 하나님이 갑자기 겨울을 맞이할 수 있어요. 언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지 몰라요. 그것을 좀 정은이가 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좀 정은이한테 전할 기회가 있으면 제 얘기를 꼭 전해주세요. 정은아, 네가 지금 젊고 팔팔하지? 너 금방 가을 온다? 너 조금 있으면 겨울이 와. 일본이 그렇게 세계 대동아 전쟁을 치르고 전 세계를 다 집어삼킬 것 같던 일본도 결국 히로시마에 핵이 떨어지면서 겨울을 맞이했어요. 수많은 사람이 핵으로 인해서 지금도 고통받고 있는 거 아시잖아요. 민족과 개인 누구나 할 거 없이 언젠가는 우리가 겨울을 맞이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겨울을 준비해야 된다. 저는 오늘 짧게 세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합시다. 주어진 기회를 소중히 여깁시다. 갑자기 우리가 겨울이 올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에게 어떤 주어진 기회가 있죠. 그 기회를 우리는 소중하게 여겨야 된다. 가족도 소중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는 늘 보는 가족이 늘 옆에 있다고 생각하죠. 어젠가 그젠가 이렇게 심방을 가다가 어떤 심방대원 집사님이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올여름에 죽었다 살아났습니다. 제가 뒤에서 들었어요. 무슨 얘기인가 했더니 회를 먹다가 찜찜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음식을 먹을 때 뭔가 맛이 약간 간 거, 그런 거 아까워서 먹으면 안 됩니다. 입에 넣었던 것도 뱉어내야 돼요. 근데 먹었어요. 근데 집에 와서 쓰러져 버렸어요. 그래서 마지막 의식이 있어서 옆에 있는 사람 보고 아저씨 저 병원에 데려다 주세요 하고 퍽 쓰러져요. 의식을. 그래서 119가 와서 이제 봉생병원에 갔는데 얼굴이 그분 얘기가 초록 색깔로 확 바뀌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죽을 때 되면 얼굴 색깔이 변합니다. 창백하다 못해 초록빛을 띠더라고요. 그래서 이 119 구조대원이 병원 의사하고 빨리 전화를 해가지고 어떻게 이 환자의 응급조치를 취할지. 그래서 자기 말로는 아마 주사를 10대를 맞았대. 10대를. 그래서 다행히 거기 가서 살아났어요. 자기는 정말 이렇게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 이거를 자기는 처음 느꼈대. 그 딸도 나중에 전화 받고 와가지고 막 옆에서 너무너무 걱정을 하더라.
여러분, 우리의 건강은 지금은 우리가 건강하죠. 그러나 육체에도 겨울이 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갑자기. 그래서 우리 인생은 항상 겨울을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 그 직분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하루하루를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기회가 오기 전에, 겨울이 오기 전에 사랑할 기회도 항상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내가 이제 뭔가 사랑하려고 하는데 그 사랑할 대상이 이사를 가버릴 수도 있고 내 곁을 떠날 수도 있어요. 또 용서를 구하고 싶은 사람 있죠. 오늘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지금 여러분이 인생을 살다 보면은 용서를 구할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에게 가서 내가 잘못했다라고 용서를 구하는데 이게 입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자존심 때문에. 그리고 세월이 지나가 버려가지고 이제는 말하기도 서먹서먹해. 여러분, 우리가 기회가 있을 때 내가 꼭 용서를 빌어야 될 사람이 있으면 용서를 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부모님일 수도 있고 또 자녀일 수 있고 우리의 형제일 수 있어요. 또 반대로 내가 용서를 해야 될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용서를 구해야 될 사람, 나를 용서해달라고 할 사람도 있지만 반대로 내가 그 사람을 내가 이제 당신 용서할게, 나 이제 당신 그만 미워할게 하고 내가 그분에게 용서를 선언해야 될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그 기회가 있을 때 여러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겨울이 오기 전에 그 일을 우리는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나치면은 그때는 늦습니다. 제가 장례를 우리 교회 와서는 잘 안 하지만 전에 교회에서는 장례를 참 많이 치렀어요. 그런데 항상 하관 예배 때나 영안 화장터의 마지막 불 속으로 들어갈 때 공통점으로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무슨 얘기일까요? 배우자에게 또 부모에게 어떤 말을 할까요? 따라서 합시다. 미안합니다. 여보, 그동안 고마웠어요. 여보, 미안해요. 대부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여보, 나에게 못해준 거 그거 해놓고 가. <laughs> 먼저 가면 어떻게 돼? 그 사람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게 아니고 그동안 나와 함께 살아줘서 고마워. 미안해. 내가 더 잘해줄걸.
이게 뭐냐? 마지막 사람이 죽을 때 상대방을, 가장 가까운 사람을 떠날 때 하는 공통적인 고백이에요. 엄마 아빠 그동안 감사했어요. 미안해요. 엄마 아빠에게 더 효도해야 되는데 못한 거에 대해서 후회가 막급하다. 다 그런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오마르라는 사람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사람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 건 네 가지가 있대요. 자, 첫째는 뭘까요? 입에서 한번 뱉은 말은 돌아올 수가 없고, 두 번째 쏜 화살은 돌아올 수 없고, 시간은 한번 흘러간 시간은 돌이킬 수 없고, 좋은 기회는 붙잡을 수가 없대요. 다시, 첫째는 뭐라고요? 우리가 이 말을 함부로 했을 때 그 말은 이제 주워 담을 수가 없어요. 이미 쏜 화살은 돌아오지 않고, 지나가 버린 시간은 돌아오지 않고, 그리고 뭐예요? 기회를 놓쳐버린 것은 다시 그 기회가 좀처럼 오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농부가 씨를 뿌릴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죠. 봄에 열심히 씨앗을 뿌린 사람, 농사할 때 남 놀러 가지 않고 열심히 과일을 또 채소를 농농사 밭농사를 한 사람은 그 겨울에 정말 좋은 수확을 가을에 거두고 겨울에는 여유를 갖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공부할 때가 있고 놀 때가 있고 사업할 때가 있고 우리가 쉴 때가 있어요. 그 때를 우리는 잘 붙잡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13절 한번 다 같이 봅니다. 13절 시작. 내가 올 때에 내가 두로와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자, 왜 그래요? 지금 겨울이 가까우니까 두꺼운 옷이 필요해요. 그래서 두꺼운 겉옷을 가지고 오고, 그 다음 말이 또 중요한 얘기입니다. 또 책은 특별히 가죽종에 쓴 것을 가져오라. 여기서 성경책은 구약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때만 해도 신약 성경이 없었어요. 그래서 구약의 책을 나에게 가지고 와라. 이 말은 뭐예요? 내가 지금 사람의 위로를 못 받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위로받고 싶다라는 그러한 간접적인 표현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 위로의 말씀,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여러분 많이 읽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은요, 이사야 44장 1, 2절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지으셔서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요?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인생에 겨울 두려움이 오면, 공포가 오면, 또 삶의 절망이 오면 우리는 붙잡을 것이 없을 때 끝없이 나락으로 추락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를 붙드는 지푸라기 같은 그 줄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위로의 말씀. 이사야 66장 13절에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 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옆에 있는 분에게 하나님의 위로를 많이 받으세요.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하나님은요, 이사야 61장 1절에 마음이 상한 자를 뭐해요? 고치시는 분이래요. 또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고요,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는, 그리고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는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라. 그래서 바울이 가죽종이에 쓴 성경책 구약을 가지고 와서 내가 그 말씀을 통해서 위로를 받겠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105절 같이 봅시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자, 어둡고 칙칙한 겨울에서 누구를 붙들고 가야 되느냐? 바로 진리 대신, 등불 대신 예수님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내년 표어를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교회라는 표어를 정하고 실천사항으로 153을 아침에 말씀드렸어요. 자, 1. 시작. 1은 뭐예요? 하루에 1시간 이상 기도하기. 여러분, 기도가 쌓이면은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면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아멘. 우리는 기도를 별로 귀하게 보지를 않는 것 같아요. 여러분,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르지만 그게 다 쌓여요. 그게 포인트로 쌓여요. 그게 다 정립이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그 기도가 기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아멘. 오늘도 식당에서 식사하면서 우리 조집사님에게 그랬어요. 어제 그 박 선생님이 사실은 굉장히 지금 심각한 병인데 본인은 몰라요. 가족만 이야기했죠. 거의 이제 삶을 정리해야 되는 상황. 근데 얼굴 봤더니 너무 얼굴이 평안한 거예요.
하나님이 기적을 행하실 것 같아요. 이번 일을 통해서 그분이 영접했잖아요. 예수님을 영접했잖아요. 그리고 이제는 남은 삶을 주를 위해서 살아가야 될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데려가면 누구 손해요? 하나님 손해. 제가 그랬어요. 선생님, 이제 주를 위해서 남은 인생을 좀 멋지게 삽시다. 그 다음 주에 태어나면 이제 저에게 오셔서 저하고 좀 면담을 하기로 했는데, 오늘 또 여러분, 세상 사람 의사는 우리를 향하여, 판사는 판결을 하죠. 사람을, 죄인을 세워놓고 판결하죠. 또 의사는 환자를 세워놓고 당신 6개월밖에 못 살아, 당신 이러면 죽어. 아무리 그렇게 의사가 판사가 얘기를 해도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반드시 기적을 일으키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위에 많이 있잖아요. 정말 죽을 병에서 살아난 사람이 반드시 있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은 기적을 일으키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하루에 1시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1, 5. 5가 뭐예요? 하루에 하나님 말씀을 5장씩 꼭 한번 읽어보자. 오늘 또 피택자 교육을 할 때 4개월 동안 반드시 성경 일독을 하자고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데 그냥 무턱대고 믿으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내 것으로 양식 삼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으로 먹고 그럴 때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다이나믹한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3명 이상에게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자. 다니엘서 12장 2절에 말씀하고 있죠. 너희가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구원시키면 내가 너를 하늘의 별과 같이 내가 너를 높이 쓰리라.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자는 반드시 그의 자녀가 잘 되더라고요. 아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사는 자는 반드시 건강을 주시더라고요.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사는 자에게는 그 가정에 물질의 복을 주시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그래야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누구에게 복 주시겠습니까? 자신을 증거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애쓰는 자를 하나님이 도와주시겠죠. 그런 자에게는 전도하려면 물질이 필요하잖아요. 그런 물질의 복도 주시고 또 자녀들이 잘 돼야 또 전도에 또 도구가 되기 때문에 자녀들을 하나님이 잘 되게 해주더라고요. 아멘. 여러분의 삶 가운데 복음 전파의 이 사명, 겨울이 오기 전에 여러분 너무 건강이 안 좋으면요 전도도 어렵습니다. 그래도 내가 건강할 때 겨울이 오기 전에 복음 전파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마지막, 겨울이 오기 전에 우리 주위의 사람들을 소중히 여겨야 돼요.
그런 말 있잖아요. 있을 때 잘하라는 소리 있잖아요. 있을 때 잘하자. 겨울이 오기 전에 우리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는 귀하게 존귀하게 여기자. 어제도 신문에 보니까 어떤 그 구글인 것 같아요. 구글 회사에서 직원들한테 얼마나 좋은 환경을 만들어줬는지, 그거는 직장인지 뭐 쇼핑몰인지 얼마나 직장 생활을 창의적으로 할 수 있게 그렇게 했죠. 딱딱한 이런 의자 놓지 않고 소파도 놓고 앉아서 음악 감상도 하고 옆에서 운동도 할 수 있게 포켓볼도 갖다 놓고. 왜 그래요? 사원을 얼마든지 회사에서 일할 수 있는 잠재력을 키워주기 위해서는 사원을, 직원을 뭐 해야 돼요? 소중하게 여기는 거예요. 회사에서 사원을 소중하게 여기면 그 직원이 누구에게 충성하겠어요? 그 조직에 충성하는 거죠. 그 회사에 충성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주위에 가족과 이웃이 있습니다. 그 가족, 사랑하는 이웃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소중하게 여겨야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확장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죽기 전에 세 가지를 또 후회한다고 합니다. 자, 첫째 뭘까요? 좀 더 참을 걸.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좀 더 참을 걸. 우리는 이 속에 있는 이 불이 날 때 조심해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이 불이 올라오는 걸 그냥 말을 해버려가지고 상처를 줄 때가 있어요. 저도 많이 반성하고 회개합니다. 여러분, 저라고 용가리 통배가 아니에요. 저도 한번 말을 해놓으면요, 집에 가서 대씻고 대씻고 내가 왜 그때 그 말을 했어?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 저를 얼마나 자책하고 회개하는지 몰라요. 사람은 죽을 때 첫째는 좀 더 참을 걸, 이거를 많이 후회한대요. 여러분, 좀 오래 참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 안에 있다 보면은 화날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못마땅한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때 좀 참으면 좋은데 그때 그냥 부르륵 하다가 결국은 나만 고통받는 거예요. 내가 왜 그때 참지 못했을까? 두 번째로는요, 따라서 합시다. 잘해줄 걸. 우리는 죽을 때 항상 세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두 번째로는 좀 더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더 잘해줄 걸. 내 아내에게, 내 남편에게, 내 부모에게, 내 형제에게, 내 자녀들에게 좀 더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더 잘해줄 걸. 이런 후회를 한대요. 마지막 세 번째, 따라서 합시다. 좀 더 가치 있는 일을 할 걸.
내가 뭔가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뭔가 좀 일 좀 하고 올 걸. 그냥 삼시세끼 밥 먹고 우리 새끼 돌보다가 하나님 앞에 가면 하나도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게 없는 거예요. 그래, 네가 이 땅에 사다 뭐 하고 왔냐? 예, 열심히 직장 나가고 열심히 돈 벌고 열심히 우리 처자식 먹여 살리고 좋은 집에서 잘 살다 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주님이 뭐라고 하실까요? 아, 좀 아쉽다. 네가 청지기로 너에게 여러 가지를 주었는데 그 시간과 그 젊음을 가지고 조금 더 주님을 위해서 일하다 왔으면 좋았을걸. 사람이 세 가지를 후회한다고 합니다. 우리 모두가 정말 이 땅에서 우리 옆에 존재하는 사람, 있을 때 잘해. 어떻게 부르죠 그거? 다시 라진성 집사님, 있을 때 잘해. 그런 노래가 있죠? 예, 정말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주위에 있는 한 분 한 분을 정말 소중하게 그렇게 여길 때 겨울이 와도 혹시 우리가 삶에서 서로가 헤어지는 상황이 오더라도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산다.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또 디모데후서 4장을